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림으로 성령 강림 후 19번째 주일 예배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나의 소망 되신 주,
나의 소망 되신 주, 주를 바라봅니다.
다시 오실 왕,
다시 오실 나의 왕 예수, 주를 기다립니다.
나의 소망 되신 주,
나의 소망 되신 주, 주를 바라봅니다. 다시 오실 나의 왕 예수, 주를 기다립니다.
밤이나
밤이나 낮이나 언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나의 소망 되신 주,
나의 소망 되신 주, 주를 바라봅니다. 다시 오실 나의 왕 예수, 주를 기다립니다.
나의 소망 되신 주,
나의 소망 되신 주, 주를 바라봅니다. 다시 오실 나의 왕 예수, 주를 기다립니다.
밤이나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밤이나
밤이나 낮이나 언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우리 한 번 더 고백하겠습니다. 밤이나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영원히 괴롭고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주를 보기 시작할 때 주의 일을 보겠네. 작은 마음 돌이키사 하늘에 꿈꾸게 하네. 주님을 볼 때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주를 보기 시작할 때 주의 일을 보겠네. 내 작은 마음 돌이키사 하늘에 꿈꾸게 하네. 주님을 볼 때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성령이 나를 변화시켜, 성령이 나를 변화시켜 모든 두려움 사라질 때 주의 일을 보겠네. 황폐한 한가운데서 주님 마음 알게 되리. 주님을 볼 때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느낄 때 세상은 주의 나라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성령이 나를 변화시켜, 성령이 나를 변화시켜 모든 두려움 사라질 때 주의 일을 보겠네. 황폐한 땅, 황폐한 땅 한가운데서 주님 마음 알게 되리. 주님을 볼 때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느낄 때 세상은 주의 나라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느낄 때 세상은 주의 나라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밝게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걷게. 어린아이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게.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걷겠네.
꽃이 피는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걷겠네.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걷겠네.
따스한 성령님, 따스한 성령님,
마음으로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만족함을 느끼네.
따스한 성령님,
따스한 성령님, 마음으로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주어지는 평안함 만족함을 부르신 곳에서, 부르신 곳에서
만족함을 느끼네. 나는 예배하네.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나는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예배하네. 사랑과 진리에, 사랑과 진리에 한 줄기 빛보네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한 그 사랑을, 그 사랑을 부르신 곳에서, 부르신
사랑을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 부르신 곳에서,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따스한 성령님, 따스한 성령님 마음으로 보내, 마음으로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한 만족함을 만족함을 느끼 부르신 곳에서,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내가 걸어갈 때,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는 곳에서 예배하네. 내가 걸어갈 때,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는 곳에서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우리 목소리로만 부르신 곳에서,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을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이 세상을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주의 길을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의 것
세상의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심이라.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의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심이라.
주께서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기쁨이 되고 예수님의 기도함. 하나님의 꿈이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되고 예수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하나님의 꿈이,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예수님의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우리가 각자의 자리에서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여 찬양으로 예배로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가 찬양으로 고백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꿈이 우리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며 또 성령님의 능력, 카리스마를 누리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성경적 가치관으로 중심을 잡아 하나님의 비전, 예수님의 성품, 성령님의 카리스마 우리에게 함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비록 흩어져서 예배를 드립니다만 한 하나님 안에서 같은 말씀과 같은 찬양으로 예배드릴 때 주께서 우리가 하나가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 가운데 함께 하옵시고 우리가 방역수칙 잘 지키고 빨리 코로나를 극복하여서 한자리에 모여 예배드릴 그 날을 기대하오니 주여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이 시간 몸과 마음이 불편하신 우리 성도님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오민한 성도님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 머리 혈관을 만져주시옵소서. 돌보시는 우리 집사님에게도 함께하셔서 목 디스크, 허리 디스크 지켜주시옵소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남성의 권사님 가운데 함께하셔서 그 팔다리에 온몸에 새 힘이 돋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돌보시는 우리 가족분들, 집사님들에게 함께하셔서 하나님, 이 어머니를 돌보며 그 가족 가운데 사랑과 화목이 싹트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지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박은실 집사님 어지럼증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 주 앞에 작정하고 기도하는 것들이 속히 응답받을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 여러 가지 환난과 고통 가운데 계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올려드립니다. 기도하는 것마다 응답하게 도와주시옵시고 중심 잡고 기도할 때 주께서 함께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서로 위하여 중보기도하는 우리 교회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말씀으로 나아갑니다. 이 말씀이 우리 마음밭에 심겨져 30배, 60배, 100배 열매 맺게 도와주시옵시고 이 말씀으로 말미암아 중심 잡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